남사복음교회 시절 한 분이 사복음교회 예배에 출석하고 싶다고 전화를 하셨습니다. 통상 누가 교회에 출석하고 싶다고 전화가 오면 신전도사는 늘 제게 기도를 부탁하여 어떤 분인가를 제게 물어봅니다. 저는 다음 주부터 출석하겠다고 전화하신 그분의 이름을 하나님께 아뢰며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는 내게 오천만 원을 바쳐야 할 자이다. 헌금해야 할 액수의 크기에 너무나 놀라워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 성도님은 토요 및 주일 예배에 출석하시자마자 평일날 전화를 하셨습니다. 목사님, 제가 십일조 밀린 돈이 삼천오백만 원이 되는데 어떻게 통장으로 입금하면 될까요? 예, 한 번도 그 성도님께 헌금의 감동을 말한 적도 없는데 자기 스스로 헌금을 하겠다고 전화를 거신 것입니다. 그런데 전화를 받는 동안 오히려 제 마음은 편치 않았습니다. 오천만 원을 헌금하셔야 합니다. 라는 말이 제 입까지 올라왔지만 차마 말을 전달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그 성도님이 교회 출석하실 때마다 늘 제 마음에 무거운 돌을 얹은 것 같은 영적인 부담감이 있었습니다. 그 성도님이 자기 남편도 자기 아들도 사복음교회로 인도하였기에 제가 그 성도님께 전도사 직분을 주게 됩니다. 어느 날 토요 예배 시간 저는 말씀을 선포하면서 진담반 농담반으로 맨 앞줄에 앉아 계신 그의 가족들 곧 그 성도님의 남편을 향해 미납된 헌금을 납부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그 순간부터 뭔가 이상한 기분이 들기 시작하였으며 제가 전도사 직분을 드린 이영영 전도사님이 신전도사님에 대해 불만을 품고 다른 성도님들과 연합되어 신전도사님을 탄핵한 것입니다. 물론 저는 신전도사님을 보호하였으며 그 결과 그 이영영 전도사님과 그 가족들이 교회를 떠나게 됩니다. 문제는 이렇게 교회에서 저를 통해 또는 신전도사님을 통해 헌금에 대한 성령의 음성을 전달하면 거의 대부분의 성도님들이 불만을 품고 불신을 가지며 교회를 대적한다는 것입니다. 땡땡환, 땡순땡, 땡숭, 땡에스땡, 조땡땡, 땡대땡, 하땡땡, 땡땡섬, 땡땡에, 왕땡땡, 김땡땡, 땡아땡, 땡예땡, 땡땡자, 강땡땡, 땡땡목, 땡땡연, 땡땡우, 땡땡진, 땡이땡, 땡순땡, 땡땡철 등등등입니다. 하지만 전 아직도 이런 부분들이 이해되지 않습니다. 왜 다른 성령의 음성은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으면서 유독 헌금 부분에 대하여는 마치 그것이 제가 계획한 사기인 것처럼 인식하는지. 결국 저는 또 다른 성도에 의해 하나님이 이름을 빙자한 헌금요구라고 유죄까지 판결받게 됩니다. 사복음교회는 처음부터 현 기독교와 전혀 다른 기독교로서 성령의 음성이 항상 존재하며 그 성령의 음성에 순종해야 천국 간다고 미리 모든 내용을 교회 안내문에 기재하고 읽어보지 않으면 입교시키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막상 사복음교회에 출석하면 축복의 음성을 모두 받으며 치료의 음성을 모두 받지만 유독 헌금의 음성은 거부하는지 지금도 저는 이런 이상한 믿음을 가진 분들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오늘날 헌금을 교회나 목회자의 개인적 이득으로 이해하는 사탄적 사고가 지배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목회자분들도 헌금에 대하여 그 중요성을 강조하지 않으며 마치 헌금을 강조하면 오히려 사탄적인 교회라고 비난까지 합니다. 얼마를 헌금을 하라는 하나님께 받은 내용을 전달하면 이것은 큰 대죄가 되고 반대로 제가 목사로서 당신께 권하는데 헌금을 좀 하십시오 라고 말하면 이것은 반대로 죄가 되지 않는 인본적인 교회만이 번성하고 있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을 버렸습니다. 왜냐하면 대한민국이 믿는 기독교 신앙은 제가 믿은 신앙과는 전혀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제 전쟁과 공산화와 경제 파탄이 대한민국에 계속 쏟아져도 대한민국은 회개하지 못할 것입니다. 자신들이 믿는 신앙을 너무나도 견고하게 믿고 있기 때문이며 참신앙이 어떤 신앙인지 전혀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모든 목사님들과 모든 성도님들이 각각 자기들의 신앙이 옳다고 주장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심판이 대한민국에 계속 임할 것은 매우 자명한 일인데 어떻게 자신이 믿는 바를 그렇게 일 퍼센트도 의심하지 않고 저와 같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의 말을 사탄으로 이해하는지 주객이 전도된 것입니다. 사탄은 자신이 하나님으로 다가옵니다. 사탄을 믿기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받지 못하며 핍박하여 욕하고 저주하며 거짓으로 고소하는 것입니다. 이십오 년 유월에서 칠월이 하나님의 심판의 정점이 될 것이지만 크리스천들 가운데 그 누구도 그 모든 하나님의 심판이 기독교인들의 죄 때문이라고 생각하지 않을 것이기에 심판은 매우 참혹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천이십사 년 시월 팔일 오후 아홉 시 삼십 분 박경호 목사가 하나님의 집에서